공항에서 노숙을 할 겁니다. 와, 신난다. 아, 비행기에 도착했고요. 지금 진짜 레전드 피곤해요. 그냥 바로 잠들 수 있을 것 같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시간은 11시고요. 새벽 6시 비행기라서 공항에서 노숙을 할 겁니다. 와, 신난다. 일단 화장실에 가서 렌즈를 빼고 화장을 지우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 게이트 연 곳이 없어서 여기 밖에서 일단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화장실에 지금 저밖에 없고요. 씻고 올게요. 안녕. 아, 옷도 갈아입고 나왔고요. 이거는 <laughs> 식당에서 남아서 싼 건데 고민이 돼요. 왜냐면 숟가락도 아무것도 없거든요. 방금 저기 카페 가서 Can I have one spoon 해서 얻어냈습니다. 좀 부끄러웠어요. 이걸 먹으면서 잠을 좀 깨볼게요. 여기 좀 쉬기 좋아 보이고 사람도 몰려있어서 2층으로 왔습니다. 열었는데요. <laughs> 기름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에요. 근데 양이 불어난 것 같아요. 양이 왜 이렇게 많지? 지금은 밤 12시 44분이고요. 비행기 열리기 이제 6시간 남았네요. 숟가락으로 파스타 먹고 자요. 상한 거 아니겠죠? 오늘 더웠어서 걱정되는데 안 죽겠죠 뭐. 맛있네요. 이 정도 먹었는데 속이 안 좋아서 그냥 버릴게요. 이제. 안녕. 아직도 5시간이나 남았습니다. 지금 새벽 3시고요. 이거 대한항공에서 줬던 안대 끼고 자다가 알람이 울려서 깼습니다. 지금 3시 6분이고요. 그 게이트 열렸는지 확인하러 지금 가보려고요. 그리고 다리가 저립니다. 방금 들어가려고 봤더니 텔아비브 가는 거는 이 터미널이 아니고 완전 반대쪽이래요. 너무 우울해. 바이. 구멍사모가 정신 붙잡고 잘 들어왔습니다. 근데 여기 못 들어가는 게 너무 아쉬워요. 그냥 어디 가야 되는지 몰라서 사람들 따라가는 중. 소파가 훨씬 편해 보여요. 여기서 자야겠다.
2 hours later.
친구랑 전화하다가 그냥 1시간 정도 지나가지고 아예 안 자고 밤을 샜고요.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. 좀 더 기다리도록 할게요. 비행기 탔고요. <gasps> 창가 자리로. 진짜 운 좋다. 제발 옆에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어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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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